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도돈반 담임 조미자입니다. 지난 시간엔 백 번째 손님을 읽고 느낀 점과 또 나트륨, 소금, 그리고 당, 설탕의 일일 섭취량과 너무 많이 섭취하면 생기는 문제점을 알아보았는데요. 오늘은 배미나무 육 권 초록색 팔십칠 쪽 교훈의 세계를 공부하겠습니다. 배미나무 육 권 초록색 팔십칠 쪽을 펴주세요. 구. 교훈의 세계. 글 속에 담겨져 있는 교훈과 내용을 알아봅시다. 글 속에는 어떤 가르침과 어떤 내용이 있는지 알아보래요. 생각 열기. 생각 열기를 보시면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만 행동한다면, 자신이 생각하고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만 행동한다면 우리 사회는 어떻게 될지 생각하며 의견을 나눠봅시다. 그래서 아래 그림을 보시면 두루미는 부리가 긴데 입이 긴데 납작하고 넓은 접시에 음식이 담겨져 있고, 또 여우는 입이 짧은데 목이 긴 병에 담긴 음식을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우와 두루미의 표정을 보아 어떤 마음일지 생각을 해보면 각자의 그릇에 담긴 음식이 먹기 힘들어서 많이 불편하고 짜증이 날 것 같아요. 그럼 한 장을 넘겨서 두루미와 여우를 읽어볼까요? 한 장 넘겨주세요. 일. 글을 통해 전하고자 하는 교훈 이해하기. 가르침 이해해 볼게요. 제목은 여우와 두루미. 제목이 여우와 두루미래요. 생일을 맞은 여우가 두루미를 초대했습니다. 여우가 두루미를 초대했대요. 맛있게 식사를 하려고 하는데 여우가 납작한 접시에 담긴 음식을 주었습니다. 여우는 입이 긴데 두루미는 입이 긴데 여우는 자기처럼 납작한 접시에 담긴 음식을 줬대요. 부리가 긴 두루미는 접시를 쿡쿡 찍기만 하고 먹지 못했습니다. 두루미는 몹시 화가 났지만 꾹 참고 집으로 갔습니다. 음식을 먹지 못해서 두루미가 화가 났나 봐요. 며칠 뒤에 이번에는 두루미가 여우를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두루미는 여우에게 목이 긴 병에 음식을 담아 주었습니다. 여우는 부리가 없기 때문에 음식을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여우가 두루미에게 화를 내며 말했습니다. 나는 부리가 없어서 먹을 수가 없잖아. 이렇게 해주면 어떻게 해? 하고 여우가 두루미한테 화를 내면서 말을 했대요. 그러자 두루미는 부리가 긴 나에게 왜 납작한 접시에 음식을 주었냐고 여우에게 물었습니다. 지난번에 두루미가 부리가 긴데 여우는 납작한 접시에 음식을 줬잖아요. 그거를 물었나 봐요. 그랬더니 여우는 얼굴이 빨개졌고 자기가 한 일을 반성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옆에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남을 배려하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 행동하니까 불편한 점이 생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 번 두루미의 말을 들은 여우가 반성한 내용을 써봅시다. 두루미의 말을 들은 여우가 반성한 내용이 어떤 걸까요? 그렇죠. 부리가 긴 두루미를 배려하지 않고 부리가 긴 두루미를 배려하지 않고 그 납작한 접시에 음식을 대접해서 미안하다고 생각했다. 했다. 부리가 긴 두루미를 배려하지 않고 납작한 접시에 음식을 대접해서 미안하다고 생각했대요. 이 번 여우와 두루미를 읽고 깨달은 내용을 써봅시다. 여우와 두루미를 읽고 어떤 것을 생각했나요? 그렇죠. 상대방을 배려하지 않으면 상대방을 배려하지 않으면 면 어떻게 해요? 서로에게 상처를 줄 수 있다. 상대방을 배려하지 않으면 서로에게 상처를 줄 수 있대요. 그 다음에 삼 번 다른 사람을 배려하지 못해 난처한 경우를 겪은 적이 있다면 이야기해 봅시다. 다른 사람을 배려하지 못해 난처한 경우를 겪은 적이 있다면 이야기해 봅시다. 다른 사람을 생각하지 못해서 난처한 경우를 겪은 경험이 있었나요? 그렇죠. 저는 문을 열고 나가는데 뒤에 사람을 보지 못해서 뒤에 사람 다친 경우가 있었고요. 또 교실에서 크게 떠들어가지고 시끄럽게 한 적도 있었어요. 그래서 대부분 학습자님들은 교실에서 전화통화를 한 적이 있어가지고 수업을 방해한 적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적어볼게요. 교실에서, 교실에서 전화 통화를 한 적이 있다. 교실에서 전화 통화를 한 적이 있어서 수업을 방해한 적이 있대요. 그러면 한 장 넘겨주시고 사. 공익 광고 포스터를 보고 물음에 답해 봅시다. 아래는 공익 광고 포스터인데요. 그림을 잘 본 다음에 물음에 답을 해보래요. 그래서 아래 그림을 보니까 서로 문을 당기고 있네요. 그래서, 그래서 여기 서로 당기면 열리지 않습니다. 그렇죠. 서로 문을 꽉 잡고 문을 잠가, 당기면 문이 열리지 않겠죠. 그래서 가로 일 번 안과 밖에서 서로 문을 당기고 있으면 문은 어떻게 되는지 써봅시다. 서로 문을 당기고 있으면 문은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열리지 않지요. 문이 열리지 않는다.
그 다음에 가로 이 번. 이 문을 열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써봅시다. 문을 열려면, 이 두 사람이 꽉 잡고 있는 문을 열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써보래요. 어떻게 하면 문이 열릴까요? 그렇죠. 한쪽이 양보해야죠. 둘 중, 둘 중 한쪽이, 한쪽이 양보해야 한다. 둘 중에 한쪽이 양보를 해야 한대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교훈이 담겨 있는 내용 여우와 두루미를 읽어봤고요. 또 공익 광고 서로 문을 열으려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 배움의나무 육 권 초록색 구십삼 쪽 초가집과 기와집을 공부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초가집과 기와집 공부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